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 있는 그 흰 접시와 또 체리가 만나게 되면 전혀 그 새로운 세상의 그 돈복을 우리에게 그 선물하게 됩니다. 체리와 그 흰 접시가 만나게 되면 어떤 그 풍수 조합이 돼서 이렇게 그 돈복이 터지는지 이 내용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그 필요한 게 있습니다. 큰 접시 말고요. 흰색으로 된 그 작은 접시 하나 준비하셔서요. 마트 가면 그 체리 팔잖아요. 체리가 조금 필요합니다. 그리고 냉장고에 또 체리가 이미 있는 그런 집들은 또 있는 걸 그 사용하셔도 되죠. 일부러 그 나가실 필요는 없습니다. 이런 그 풍수 방법으로 사용이 되어질 그 체리는 네 개만 필요합니다. 네 개를 그 체리를 세워서요. 이걸 그 깨끗이 잘 씻은 후에 그 흰 접시에 그 올려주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흰 접시를 식탁 그 정중앙에 시간은 그 한 시간가량 그 두셨다가 원위치 철수만 시켜주시면 됩니다. 체리는 그 행운과 풍요를 몰고 오는 대표적인 과일입니다. 하얀 접시는 금전운의 그 기본 토대를 의미합니다. 그 위에 이제 네 개를 올려둠으로써 집으로 그 물질적인 부와 번영을 또 크게 끌어당기게 됩니다. 이런 그 풍수적인 그 암시에는 숫자 그 사이 암시, 즉 가족들의 그 식사 공간인 식탁에서 가족의 그 화합과 또 유대를 결속시킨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. 또 집안으로 그 풍요를 몰고 오는 그 풍수 배치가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흰 접시에 그 체리를 그 네 개 올려두는 이런 풍수 방법으로 가족 구성원들의 그 일의 그 성취를 또 크게 높이게 됩니다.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또 자극을 주게 되고요. 감정적인 그 성취감과 또 물질적인 그 성취감을 같이 그 균형 있게 몰고 옵니다. 그런 그 분위기의 조성으로 집안은 더욱 그 힘의 통합 그리고 화폐 에너지 그 활력은 커지겠죠. 여러분들께서 그 체리를 그 네 개를 담아서요. 식탁 정중앙에 올려두는 이런 간단한 그 풍수 방법은 체리의 그 색과 접시의 그 색이 뜻하는 게 또 있죠. 이런 조합이 되면 바로 음양의 조화를 이끌게 된다는 것입니다. 오행보다 그 상위에 또 한 단계 다른 차원이 돼버린다는 것입니다. 돈복과 그 힘이 분산되지 않고 이렇게 되면 통합되는 그 힘이 또 아주 강해지고요. 가족 구성원들의 그 결속을 또 돈독하게 해주게 됩니다. 또 가족들이 그 하는 일의 또 성취를 체리에 담긴 뜻이 있습니다. 체리는 그 다산의 또 대표적인 과일인데요. 다산의 그 암시는 넉넉하고 또 풍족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. 돈복과 또 가족의 화목이라는 전혀 그 별개의 큰 그 두 개의 그 선물을 우리가 그 식탁에서 또 받게 되는 거죠.